신현경 곱게 줍니다. 김희진!
네.
아, 이게 나와야 돼요.
맞습니다. 왜냐면 김희진 선수가 본래는 이렇게 빅킥을 떠주면 배유나 선수도 같이 뜨게 돼 있는데 워낙에 지금 몸 상태가 안 좋은 걸 모두가 알고 있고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배유나 선수가 버리고 레프트로 움직였거든요.
예. 예. 갑니다. 스파이크! 어택 커버 표승주. 이번엔 김희진 블로커!
네.
표승주, 라자레바. 아, 이거 난리 났네요. 네.
<laughs> 김희진 선수에게 지금 적극적으로 마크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 기회를 지금 잘 살리고 있습니다.
이번엔 한국도로공사의 작전시간 요청입니다. 수비합니다. 임명옥, 켈시 강타.
아하, 수비 좋아요.
자, 이번엔 김희진이에요. 백어택! 안쪽에 떨어집니다.
<laughs> 자, 김희진 선수가 오늘 3개 때렸는데 3개 모두 다 득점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100%예요.
일단 첫 번째 김주향 선수의 좋은 디그가 있었고요.
아, 모처럼 나오는 김희진의 백어택입니다. 다시 한번 타임아웃 한국도로공사.
모두 다 잘 되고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사실 공격의 지금 스타일이 양팀이 비슷해요. 서브 에이스!
서브 득점이네요.
김희진!
사실 오늘 저희가 김희진과 박정아 선수가 살아나줘야 된다고 했는데 두 선수 모두 다 현재까지는 컨디션을 끌어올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오늘 저희가 오프닝 기가 막히게 뽑았네요.
참 잘했네요.
그렇습니다. 20대 19 한 점 차가 됐습니다. 살려놓고 임명옥 어디로? 켈시에게 막힙니다.
아하하.
자, 블로킹이 살아나고 있는 IBK기업은행.
김희진이죠. 네. 라자레바 선수도 캐시 선수도 가장 많은 득점으로 끌어주고 있는데 2세트 들어오면서 약간 공격 타이밍이 주춤합니다.
전새얀 가운데 배유나 막힙니다. 무서운데요 지금. 김주향, 김희진 성공입니다.
도로공사가 100% 김희진 선수를 원 타이밍에 한 타이밍에 따라 뜨지 않습니다.
예.
그걸 알고 조송화 선수가 중간에 기습적으로 계속 사용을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어느새 김희진의 7득점. 스파이크! 어택 커버 신현경. 가운데 김희진 8득점째.
자, 아마 조송화 선수가 이제 김희진 선수를 이전보다는 조금 더 의식하면서 올릴 듯 하고요.
예.
그렇게 된다면 도로공사 선수들도 이전보다는 김희진 선수에 대한 대비를 조금 더 생각을 해줘야겠죠.
확실히 김희진이 뚫리면서 조송화로서는 선택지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점수 1대1 동점.
이번엔 잘 받았습니다. 김희진!
저 리시브가 완벽하게 된다면 김수지, 김희진 이동 공격이면 속공 쓸 수 있는 자원은 풍부합니다.
김희진의 득점으로 점수는 7대7 동점. 확실히 조송화가 오면서 IBK 기업은행의 이동 공격은 강해졌습니다.
네.
길어요. 밀어내면서 득점!
하하하, 네.
22대 19.
오늘 김희진 선수 손에 공이 짝짝 붙습니다.
김희진이 10득점째 기록하고 있습니다. 연타로 보냈습니다. 가운데 김희진 밀어넣기 득점.
하하하, 네.
오늘 김희진이 11득점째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김희진 선수가 분명히 100% 몸 상태는 아닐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공격할 때나 뭐 행동하는 폼 자체가 힘이 들어가지 않고 오히려 힘.
김희진 뒤로 뛰어요. 이동!
아, 네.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김희진, 김수지 중앙에 있는 두 선수들이 이동 공격이 가능한 선수다 보니까 기업은행의 이 플레이가 굉장히 활발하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앞뒤로 다 끌고 나가다 보면
살렸어요. 가운데 김희진 이 공을 살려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네.
안테나 바깥쪽으로 넘어갑니다.
살려내지는 못했지만 정말 잘 따라가줬고요.
그러니까 올 시즌 이고은 선수의 이 세트당 디그가 거의 5개에 육박할 정도로 리베로급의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이고은 선수입니다.
네.
넘어가면서 25대 21 경기 종료.
서브. 네.
세트 스코어 3대1 IBK 기업은행이 승리하면서 3승 2.
가운데 중앙이 살면 같이 살 수 있는 플레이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렸었는데 오늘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의 팡팡 플레이어 IBK기업은행 캡틴 김희진 선수가 선정이 됐습니다. 오늘 활약 상당히 좋았죠?
네? 14득점, 후위 공격 득점도 있었고 블로킹, 서브 모든 곳에서 좀 손맛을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공격 성공률도 53%. 정말 IBK 기업은행의 많은 팬들이 가장 기다렸던 순간이 아니었을까 싶은데 김희진의 부활과 함께 팀도 상승 곡선을 타게 됐습니다. 오늘 경기 엄청난 활약으로 팀을 2위, 1라운드를 마치게 했던 김희진 선수가 팡팡 플레이어로 선정이 됐습니다. 곧바로 만나보겠습니다. 김희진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승리하면서 이제 1라운드를 2위로 확정짓고 마치게 됐습니다. 승리 소감 좀 들려주시죠.
2위로 이렇게 1라운드를 좋게 마무리 지어서 정말 팀원들한테 고맙고, 개인적으로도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저희가 상위권으로 끝낸 게 정말 기쁩니다.
사실 이제 컵 대회를 앞두고 컨디션이 상당히 좋지 않다고 들었는데 현재 김희진 선수의 몸 상태는 어느 정도입니까?
지금도 제가 생각한 만큼 많이 올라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몇 프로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뭐할 정도로 좀 아직 컨디션이 다 안 올라왔어요.
그렇지만 오늘 경기 상당히 초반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 경기를 뛰면서 아, 오늘은 좀 괜찮겠다는 느낌이 좀 들었을까요?
오늘 괜찮겠다기보다는 아파도 어떻게든 뛰어야겠다는 마음이 좀 컸고, 그리고 저희가 오늘 게임 정말 중요한 게임이었기 때문에 컨디션에 구애받지 않고 좀 했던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시즌을 치르면서 많은 곳에서 김희진이 잘해야 된다, 김희진이 활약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김희진 선수도 조금은 좀 답답하고 미안하고 속상한 마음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아무래도 부상이 길어지다 보니까 좀 답답하고 팀원들한테도 미안하고 괜히 폐 끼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한 마음이 좀 컸는데, 그래도 오늘 경기를 함으로써 조금은 덜어낸 것 같아요.
지난 시즌에 성적이 팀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김희진 선수가 더더욱 또 팀의 고참으로서 의지가 좀 컸을 것 같은데 그래서 1라운드를 2위로 마친 느낌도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작년 시즌에 성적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 전부 더욱더 집중하려고 했고, 비시즌 동안 어떻게 하면 저희가 상위권에 올라갈 수 있는지 많이 연구를 했던 게 그래도 시즌에 다행히 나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이제 1라운드를 마쳤고요. 아직 5번의 라운드가 남아있긴 합니다만 1위 흥국생명과는 승점 넉 점 차, 또 3위 GS칼텍스와도 승점이 넉 점 차, 지금 2위거든요. 남은 라운드 이제 2라운드부터 또 어떤 각오로 좀 임하시겠습니까?
2라운드 때는 제가 중앙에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사이드 공격수가 좀 더 편한 공격을 하고, 그리고 더 팀워크가 빛날 것 같기 때문에 2라운드부터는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팀적으로도 그렇고 좀 더 활발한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아까 이제 팀원들에게 괜히 패 끼치는 것 같고 미안하다고 했는데 또 주장으로서 마지막으로 팀원들에게 좀 한마디 해주시겠어요?
<laughs>
<laughs>
그동안 좀 비시즌 동안 아무것도 못해서 팀원들 좀 미안한데 기다려줘서 정말 고맙고 옆에서 많이 응원해줘서 고맙다는 말 하고 싶습니다.
컨디션 회복 잘하시고요. 앞으로 또 멋진 경기 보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김희진 선수 만나봤습니다.